할렐루야. 성령 충만하고 행복합시다. 저는 목소리가 작아도 여러분들 크게 하십시오. 성령 충만하고 행복합시다. 1940년대에 그림을 좋아하는 아주 친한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 두 친구는 그림을 좋아하기 때문에 만날 때마다 그림을 그렸고 그림을 그릴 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두 친구의 꿈은 장차 커서 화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난해서 그림 공부를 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두 친구는 서로 약속을 합니다. 그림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한 사람이 생활비를 벌어서 뒷바라지를 해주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먼저 그림 공부를 한 사람이 나중에 남은 친구가 그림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다시 뒷바라지를 해주기로 서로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누가 먼저 공부를 하고 뒷바라지를 할 것인가 제비를 뽑아서 순서를 정했습니다. 그 후로 한 친구는 열심히 그림 공부를 하고 다른 친구는 막노동을 하면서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림 공부하는 친구의 뒷바라지를 해줍니다. 얼마 후 그림 공부를 하는 친구는 실력을 인정받아서 유럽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의 그림 실력을 차츰 인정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를 그림의 천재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화가로서 대성공을 거둔 친구는 이제 뒷바라지를 해주는 친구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줄 만한 그런 충분한 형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친구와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친구가 자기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난 고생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가 그림 공부를 하고 그림 천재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해준 것은 바로 친구의 엄청난 희생의 결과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가 그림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친구의 엄청난 희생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생활비를 책임졌던 친구는 너무도 힘든 노동을 했기 때문에 손가락이 다 딱딱하게 굳어져 버렸습니다. 젊은 시절에 함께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던 가늘고 예민했던 그런 손가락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손은 옆으로 비틀어져 있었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관절염으로 인해서 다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데 필수적인 섬세한 붓터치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친구의 손가락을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손이 굳어버린 친구는 이미 화가로서의 꿈을 이룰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그는 유명한 화가가 되어 돌아온 친구의 성공을 누구보다도 기뻐하며 축하해 주었답니다.
The friend was the success of a friend.
어느 날 화가가 된 친구는 약속도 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고생한 친구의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Days later, friend visit his
문을 두드리려다가 창문 틈으로 의자에 앉아있는 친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without outside saw through the window
희미한 불빛 아래 친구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chair. Friend was
너무나 일을 많이 해서 관절이 튀어나온 손가락을 모으고 그는 변함없이 친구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his two hands. With his and disfigured hand,
이 모습을 본 친구는 눈물을 흘리며 서 있다가 재빨리 가방에서 노트와 펜을 꺼내서 기도하는 친구의 손을 스케치를 합니다.
that friend wept his friend's hand.
그리고 이 그림이 세상에 알려지자 사람들은 최고의 작품이다 라고 칭찬을 합니다.
Painting people praise it as the
지금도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는 순간 기도하는 마음이 느껴진다라는 고백들을 합니다.
title of this picture,
이 그림의 제목이 바로 기도하는 손입니다.
Prayer Hand.
여러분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Let's see
많이들 보셨죠, 이 그림?
hands together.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 독일의 화가인 알브레히트 뒤러라는 사람입니다.
The person who painted
그리고 기도하는 손의 주인공은 그의 친구인 프란츠 크닉스타인이라는 사람입니다.
Albrecht, friend praying hands,
두 친구의 삶을 보여주는 기도하는 손은 이렇게 사랑과 희생과 감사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오늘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friends. Prayer hands shows life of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it's touching.
우리의 손에는 어떤 사랑과 희생과 감동을 담고 있느냐?
Let's think about hands.
여러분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Carry love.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두 개의 손을 주신 것은 한 손은 나를 위해서 쓰고 다른 한 손은 남을 위해서 쓰라고 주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God gave two hands to one hand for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So
우리가 만나면 서로 반갑다고 악수들 하지 않습니까?
when we meet,
악수할 때 서로 손을 잡는데 그건 이 손은 당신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we handshake. It has that we use this holding hands.
그렇다면 우리 모두 서로 악수하면서 인사 한번 할 수 있기 바랍니다.
Let's shake hands in greeting. Remember,
악수하는 이 손은 당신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하는 다짐을 갖고 서로 악수합시다. 우린 서로 잘 될 겁니다. 우린 서로 잘 될 겁니다. 우린 이렇게 서로 도와주는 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다 잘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Praying hands.
그렇다면 그 주님의 손은 어떤 손일까요?
Let's think of his hands.
한 가지 분명한 건 주님의 손은 못자국이 나 있는 손입니다.
Hands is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못자국이 선명하게 남겨져 있는 바로 그 손입니다.
from
그렇다면 두 친구의 사랑과 헌신이 기도하는 손이라는 명작을 남겼듯이 우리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 달리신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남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Love and sacrifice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행하셨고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Leave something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did everything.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이것저것 필요하다고 보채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니죠.
Everything we needed.
주님께서 주신 손으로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손을 여전히 주님 앞에 내밀면서 주님, 내 손에 이것을 채워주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쥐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손을 벌리고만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까?
We turn
그러다 보니 언제부터인가 부유해지는 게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성공의 기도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건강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형통함이 기도의 단골 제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공이 믿음의 증거이고 건강의 축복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형통함이 기도의 응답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지 성공, 건강, 형통, 부요, 형통, 부요 이런 것들이 믿음의 상징처럼 여겨지고 있다는 겁니다.
A symbol
여러분, 물론 인간이라면 다 성공하고 싶죠. 건강하고 싶죠. 형통하게 살고 싶죠.
our desire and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teaches us clearly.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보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As a gift to us,
하나님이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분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the most precious, and that is His Son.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His precious Son. Therefore, we must live.
여러분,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입니까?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Successful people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 자답게 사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as God has given everything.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사람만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세요. 골리앗이 블레셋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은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When Goliath
이스라엘 백성들은 골리앗 앞에서 실패한 인생들이었습니다.
Israelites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과 나서서 싸웠습니다.
the ones who failed,
그랬더니 질 수밖에 없는 싸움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Goliath
성공할 수 없는 싸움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하셨습니다.
the fight was impossible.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모든 것을 이기게 된다는 걸 다윗은 우리에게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건강하기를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건강한 사람도 하지 못하는 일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육신이 건강해야 건강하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건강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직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누구보다도 힘썼습니다. 그랬더니 바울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쓰는 앞치마나 수건이나 그가 쓰는 물건들을 가져다가 아픈 사람들이 자기 상처 아픈 곳에 놓기만 해도 낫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건강한 사람도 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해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건강하기를 기도하기보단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합시다. 건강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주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건강하지만은 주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건강보다 중요한 건요, 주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대로 살면 건강한 사람보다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오직 주님 말씀대로 삽시다. 진짜 그리스도인은요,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건강하지 않아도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고 이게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자만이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죠. 그래서 우리는 부유해지기를 기도하기보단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건강하기를 기도하기보다는 주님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린 형통하기를 기도하기보다는 주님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사는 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욥을 보세요. 욥은 당대 최고 가는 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고 가는 부자였습니다. 그런 욥이 하루아침에 그가 가진 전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의 자식들도 다 잃어버립니다. 몸에 악창이 나서 고름이 질질 흘리고 가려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욥의 아내가 꼴보기 싫으니 나가서 죽어버리라고 합니다. 욥의 삶은 온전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나를 다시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 몸 고쳐주세요, 건강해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잃은 거 다 회복시켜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까? 그래서 나를 다시 형통한 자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욥이 기도했던가요? 욥은요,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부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다시 형통한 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내가 거지가 되었지만 건강했던 내 몸이 악창에 걸려서 견딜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지만 건강을 잃었지만 그리고 모든 가족을 몽땅 다 잃었지만 욥은 자신의 삶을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1장 21절 보면 욥은 오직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사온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오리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욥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지만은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즉 욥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잃었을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한 사람입니다. 이게 욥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이런 거 아닙니까? 내가 잘되고 형통하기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사는 게 믿음 아닙니까? 모든 것을 다 잃었어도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참된 기도요, 이것이 참된 믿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우리 주신 믿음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믿음은 범사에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범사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게 믿음이고, 이렇게 사는 게 신앙이고, 이렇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이고, 이렇게 사는 게 우리여야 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물어봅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건 복입니까? 화입니까? 진짜 복입니까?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귀찮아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건 엄청난 복입니다. 우리 모두 복받은 자입니다. 그렇다면 복 받은 자답게 살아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형통하기보다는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합시다. 건강하게 기도하기보다는 건강한 사람보다 더 큰 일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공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40장 8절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우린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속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뜻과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만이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만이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시편 34편 9절 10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는 모든 좋은 것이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나를 택해 주시고 불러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더구나 성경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그분의 자녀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어렸을 적에 철없던 시절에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내가 부잣집에 태어났다면, 부잣집 아들로 태어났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도 수없이 했던 생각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여러분 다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부러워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를 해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설령 우리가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여 내가 너를 어찌 버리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자들, 바로 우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하나님이 어찌 버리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하나님은 결단코 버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버리지 않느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찌 아드마같이 놓겠으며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창세기 14장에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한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세 군데입니다. 그곳이 바로 아드마와 스보임과 벨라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드마와 스보임은 바로 그곳입니다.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죄악이 꽉 찬 곳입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멸망할 때 이곳도 함께 멸망받은 곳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를 내가 어찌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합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망하는 곳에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 중에 결코 놓아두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했을지라도 그 죄악 중에 놓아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반드시 건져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소중한 자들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 나를 버린 것 같고 나를 잊어버린 것 같고 나를 돌보지 않는 것 같고 외면한 것 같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버릴 때가 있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 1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살다가 지치고 힘들 때 기억하세요. 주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실패했을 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몸이 아플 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 삶이 무너져 내릴 때에 꼭 기억하세요. 주님이 버리지 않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범사에 기억합시다. 주님이 함께하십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넉넉할 때나 부족할 때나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설령 범죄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가족 버리겠습니까? 안 버려요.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내 아들까지도 너를 위해 주었는데 그런 너를 내가 어찌 버리겠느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 버리지 않으면 된 것 아닙니까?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범죄했을 때 그가 가장 두려웠던 게 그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는 않을까, 그게 두렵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의 성수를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이 범죄했을지라도 그를 버리지 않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어찌 버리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데 왜 걱정합니까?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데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데 왜 낙심합니까? 여러분, 힘내세요. 당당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이 잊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아멘. 죄로 인해 버림받아 마땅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고 오늘도 우리를 위로하시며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우리 평생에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답게 여러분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 주신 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당당하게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힘쓴다면 우리 어떤 놀라운 은혜가 펼쳐질 것인지 여러분들 인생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